하시는 말씀을 잠깐이라도 들려지기를 원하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돌아가셔서 우리가 서 있는 모든 포지션들 가운데에 지대한 유연성과 리더들의 포용력과 그리고 변화의 진보가 나타나서 우리의 서 있는 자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혁신과 변화로 영적인 진보와 부흥과 발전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천 은광교회, 우리가 시골에서 와서 이 대도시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 자체가 맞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대구라고 하는 이 거대한 도시에 또 여러 대도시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리더들 앞에 시골교회 목사가 오늘 이렇게 서게 되었습니다. 촛불이 불을 반사시키고 불을 밝히는 방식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이 거울에 불을 비추어서 거울에 반사시키는 방식이 하나 있고요. 하나는 자기가 촛불이 되어서 농을 떨어뜨리면서 불을 태워서 빛을 보내는 방식이 있습니다. 두 방식 가운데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 농을 떨어뜨려 불을 밝히는 방식을 우리는 진정성 있는 방식이라. 그래서 이런 리더들의 삶과 지도력을 진성 리더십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진정성 위에 바탕을 둔 리더십. 이전에는 하나의 리더십만 있으면 됐습니다. 저 사람은 카리스마적이야 했으면 한 시대 70년대, 80년대는 카리스마 하나만 가져도 충분히 한 조직과 공동체를 이끌어갔습니다. 또는 저분은 덕장이야. 덕만 가지고 있었어도 사람들이 따라오고 사람들을 묶어내고 하나로 엮어서 목표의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는 리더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은 다른 시대입니다. 매우 리더십이 정교하고 다양하고 섬세한 리더십으로 지금 요구받고 있는 시대입니다. 교회의 쇠퇴, 우리 사회의 어려움들, 총체적으로 리더십의 문제입니다. 오늘 모세의 리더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모세는 그의 리더십을 살펴볼 때 간단하게 한쪽 측면에서 일방적으로 단순하게 살펴볼 뿐이 아닙니다. 크게는 그의 리더십을 살펴보면 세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출애굽기 사건에서, 또 하나는 민수기 들판에서, 또 하나는 신명기 들판에서, 모압 들판에서 이 세 사건을 통해서 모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리더들께서는 한 번쯤 리더십을 고민해보지 않을 수가 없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잠깐 짧은 시간에 이 세 성경에서 모세의 리더십을 좀 들추어내고 그의 여러 측면에서 모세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먼저 출애굽기의 리더십입니다. 거기는 비전을 갖는 리더십이었습니다. 물을 건너고 들판으로 나가자고 하는, 광야로 나가자고 설득하는 이 리더십은 힘과 그리고 전통과 혈육과 혈육 지혜, 학맥을 통해서만 불가능한 일입니다. 비전이 있어서 했습니다. 그는 이 많은 자기 동족들에게 비전을 선포했고 이 비전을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난 여기서 섬세하게 기록되진 않았지만 얼마나 많은 비전들을 자기 동족들에게 선포했는지, 가나안 비전을 선포했고 그들은 그 비전에 동의했고 그래서 고센으로 모이게 됩니다. 돈과 사람은, 자원은, 특히 살아있는 자원들은 불쌍한 곳에 모이지 않습니다. 그런 곳에 동정은 할지언정 희망이 없는 그런 곳에 사람의 자원과 인재들과 돈은 절대 모이지 않습니다. 비전이 확실한 곳에, 가능성이 있는 곳에 사람이 모여들게 되어 있고 돈이 모여들게 되어 있고 자원이 모여들게 되어 있습니다. 비전 없는 리더들이 있는 곳에 사람들이 절대 가지 않습니다. 자원이 모이지 않습니다. 사람이 모여야 돈도 모이게 됩니다. 인재가 모여야 그 에너지를 가지고 다른 일들을 진전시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모세는 끊임없이 비전을 만들어냈고 그 비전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하나님과의 교제와 기도를 통해서 끊임없이 그는 비전을 만들어내는 비저너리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비전에 감동되었고 그들은 기꺼이 자기들이 400년 동안 터를 잡고 있던 땅을 가차없이 버리고 광야로 뛰어나온 데는 모세의 리더십 중에 비전이었습니다. 오늘 여기 계시는 모든 리더들께서 수많은 곳에서 헌신할 겁니다. 교회와 노회와 총회와 지역사회와 또 그리고 경제 공동체 모든 곳에 가셔서 헌신하실 텐데 어느 곳에 가시더라도 하나님의 비전을 선포하시고 그 비전 안에 공동체를 더 묶어내고 확장시키고 발전시켜내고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실어서 그 비전 공동체로 말미암아 이 어려운 시대에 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을 만들어내는 데 역량을 집결해 주시는 리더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민수기의 리더십입니다. 그는 혁신의 리더십이었습니다. 과감한 분권을 행할 줄 알았습니다. 동료와 동역자를 그는 세울 줄 알았습니다. 가지고 있는 힘과 권세와 능력을 분산할 줄 알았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일단 데리고 나왔지만 그는 많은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장인어른의 충고와 그리고 노련한 제안을 받고 그는 지도자들을, 중간 리더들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낌없이 권한을 분산해서 그들과 동역하면서 이 많은 사람들과 이 다양한 환경의 변화와 시시각각 달라져 오는 광야의 이 환경을 이겨내는 데는 혁신이었습니다. 갖고 있었던 모세의 자란 환경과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배웠던 모든 과정들, 이것을 다 버렸기 때문에 그는 이 충고를 과감없이 받아들였고, 그리고 이것이 이 공동체를 살릴 수 있는 길이라고 확신했고 그는 과감하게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조직의 유연성이 시작되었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섬기며 돌아보며 수많은 사람들을 관리하며 그들의 필요와 욕구가 무엇인지를 다룰 수 있고 채울 수 있는 리더로서 역할이 비로소 더 온전해졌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권한을 내놓지 않으려고 할 때에 사람들은 매우 힘들어하고 답답하고 그 조직을 떠나게 되고 조직과 충돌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조직이 서서히 서서히 와해되어져 가는 겁니다. 국가의 조직도 마찬가지, 교회 조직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그런 점에서 유연성을 가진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의 힘과 자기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던 것들을 과감하게 분권시킬 줄 아는, 기득권을 포기할 줄 아는, 기득권을. 내게 준 것은 이미 기득권입니다. 이것은 내가 이미 어떤 경로를 통해서 가졌든지 기득권인데 이 기득권을 내놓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 기득권을 분산시킨다는 것도 더 어려운 거죠. 모세는 그것을 가능했어요. 그래서 이 조직이 생전 겪어보지 못한 환경에 처하고 양식과 물과 불과 이런 모든 난제들 앞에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건 간단히 하나님이 다 해주셨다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했을 때는 그만한 역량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지만 그러한 유연성을 가지고 조직을 이끌 수 있는 가능성을 하나님이 보셨기 때문에 그 큰 조직을 그에게 양도하시고 위임하셨습니다. 교회에 들어가면 답답해지는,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 탁 들어왔는데 답답한 환경과 조직과 시스템과 이런 것을 보고서 노회 안에서 총회 안에서 모든 기득권들이 자리를 잡고 있을 때 사람들은 떠나고 싶은 마음들이 이미 50%는 항상 갖고 있고 울고 싶은데 누가 뺨만 한번 때려달라고 사람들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도화선만 붙여주면 교회 짐 싸서 갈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아요. 그래도 우리는 그 기득권을 내려놓고 싶지 않은 겁니다. 뭐 그건 그거고 이 기득권을 내려놓는 혁신을 한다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거든요. 55년 된 교회에 부임을 해 갔는데요. 이 기득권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시골, 지방, 학연 다 여기 지역 내에 있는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다 동창들 내지는 다 사돈, 다 지역 내의 선후배. 이 기득권은 깨질 수가 없는, 그 기득권들끼리 딱딱 묶어져 있는 거예요. 여기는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라 해도 들어갈 자리가 없었을 거예요. 목사가 들어갈 수 없어요. 예수님 못 들어가요. 예수님도 못 껴요, 이런 거는요. 제가 알기로는 하나님도 못 껴요, 이거는요. 싸늘한 거 보니까 여러분도 지금 그런 것이 있는 거예요, 지금. 다른 데 가서 이 얘기하면요, 아닌 곳은 웃어요. 아, 우리는 괜찮다. 여기는 지금 꽉 굳어있는 거 보니까 그걸 가만히 놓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목회할 바에 굳이 목회를 해야 되겠는가? 하나님이 이 자리에 갖다 놨는데 그때부터 오해하지 마십시오. 강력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내가 죽기를 각오하고 내 기득권을 포기하기를 결심하고 기득권을 내려놓기를, 교회를 건축하신 분이 자기 집 팔아, 집 담보해, 은행 담보 잡아 건축을 하신 건축위원장님이 거기 계세요. 아직도 셔슬퍼렇게 살아계세요. 그 앞에 앉아 계세요. 내가 지은 교회인데 하고 여기 지금 여기 우리 장로님처럼 저렇게 앉아 계세요. 주머니에 손 넣고 앉아 계시네요.
어느 새신자가 오고 싶겠습니까? 그런 분위기에서 이 교회에 오면은 안수집사 되는 건 10년 걸리고 권사 되려면 15년 걸리고, 이게 왜? 여기 기득권들이 나는 여기 들어왔으면 안 들어온 사람들은 또 벽을 높여서 그 즐거움, 그들이 힘들게 올라오고 있는 그것을 누리는 즐거움들이 기득권들이 갖고 있는 거거든요. 나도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어. 노회, 총회 가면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올라와야지 무슨 소리야. 하나님의 교회를 지었지 당신들의 공로가 이 교회에 그래서 주인이십니까? 오늘부터 기득권은 이 교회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기득권 외에는 어떤 기득권도 이 교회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지었던, 헌금을 많이 하셨던, 이 교회 누가 되셨던, 장로님이 되셨던 기득권은 존재하지 않는 교회입니다 라고 선포를 했어요. 난리 났습니다. 난리 정도가 뭡니까? 전쟁이죠. 여기저기서 그룹이 만들어졌고 대포와 총과 무기를 준비하고 포탄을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소총을 날리기 시작하고, 그래도 설교할 때는 아무런 누구에게도 표 안 나게 설교하고, 처음 온 사람이 단 한 명만 있어도 이 교회에 문제가 있다는 걸 보이면 안 되니까 끝까지 하고 뒤에 가서 전쟁을 수행했습니다. 나중에는 여기 장로님들 계시니까 나중에는요, 장로님들이 모여가지고 저한테 목사님 결재권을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재권을 달라는 거예요, 저한테요. 재정결재권을요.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목회를 그냥 하는 게 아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헌법에 기초해서 목회를 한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헌법의 대표가 누구냐? 결재권 간 사람이 누구냐? 그리고 학맥, 지회 총동원되어져서 포탄을 쏘기 시작했어요. 교회를 수리하기 시작했고 리모델링을 시작했고 과감하게 이 기득권 중심의 색깔과 모든 것들을 털어내고 새로운 신자들과 젊은 사람들이 와야 돼. 젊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60대, 70대들이 딱 교회에 이제 꽉 깔려있는 이 분위기에서 어느 젊은 사람들이, 거의 젊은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을 위한 새로운 교회, 기득권이 없는 교회, 모든 곳에서 만들어가겠습니다. 수많은 대포가 날아오고 아직 핵무기만 안 날아왔지 다 날아왔어요. 미사일까지, 톰 크루즈 미사일까지 다 쏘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멀쩡하게 서서 설교하고 있으니까 순탄하게 목회한 것 같죠? 다 그렇게 보니까 감사해요. 그것도 은혜예요. 어떤 사람은 고생 많이 하고도 고생 안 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고생 하나도 안 하고 정말 왕자처럼 살았는데도 불쌍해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저는 고생 진짜 하고도 고생 안 했다고 보이는 것도 설교 마치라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바꿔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을 바꿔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기득권을 내려놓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뭐 비밀 얘기가 아니니까 우리 뭐 장로님들이나 우리 교인들 다 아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한 600, 700명 좀 안 되는 60대 정도의 이상에 가는 그런 교회, 젊은이가 없는 교회, 그 주일학생들 한 300명 되는 교회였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부단한 도전과 기득권 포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인들이 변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서 어딜 가서도 시작은 그렇게 했지만 교인들이 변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그 변화를 받아들이는 이 교인들이 위대하다고, 저는 저보다 더 위대하다고 그 설교를 다 참아내고 교회를 지은 분의 그 훌륭함을 다 깎아내려버리고 그분들의 40년 동안 50년 동안 생생하게 살아서 대를 물려 이 교회에 나오고 있는 분들에게 기득권을 다 내려놓으라고 했던 걸 다 견뎌내시고 다 참아내시고, 지금은 이번 주일학교만 한 600명이 어린 아이들 미취학 영아 유아 유치부만 200명 나옵니다. 여러분.
아멘.
영아 유아 유치만, 그러니까 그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는 겁니다. 지금요. 그 30대들이에요. 그 아이들의 부모는요. 교회는 완전히 바뀌어졌습니다. 기득권을 없애가 사람들이 어디서 오는지, 이 시골 교회에 어디서 찾아오는지도 모르는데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해요. 기득권이 내려놓기 시작. 혁신을 시작하자 사람들이 혁신에 맞도록 혁신한 만큼 찾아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론 주일학교를 한 600명 정도, 내년까지 우리 그내년까지 1000명을 주일학교를 목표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청년들이 떠나서 30명, 40명 온 청년들이 지금 140명, 150명이 회집을 합니다. 젊은 세대들이 어떻게 오겠습니까? 거기에 맞는 혁신을 그들에게 맞는 유연성을 가져줘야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벽이 아닌지, 오늘 모세는 자기가 벽이 되어서 견고한 진처럼 무너질 수 없는 기득권의 벽이 아닌지를 보다가 과감하게 충고를 받고 시스템을 바꾸어 그는 분권을 시작했고 이 조직의 시스템을 유연성 있게 만들자 그 거대한 조직을 40년 동안에 갖가지 어려운 환경을 탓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환경을 탓할 게 아니라 우리가 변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반대로 도전해야만이 조직이 살고 공동체가 살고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어려운 문제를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온 환경과 배운 그 배경과 모든 이것들을 놓지 못해서 닥쳐오는 일들을 과감하게 우리 지도자들께서, 여기 계시는 지도자들만 바뀌면 세상이 바뀝니다, 여러분. 오늘 그럴 수 있는 변화가 찾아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민수기에서 찾아오는 또 하나의 변화는 갖고 있던 모든 제도적인 시스템적인 기득권의 혁신이었는데, 슬롭브핫의 딸들이 2차 인구조사를 실시하고 있을 때 찾아옵니다. 2차 인구조사를 했던 모세의 목적은 이제 곧 모압 평지에 도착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땅을 분배해야 되는 그 몫을 가늠하기 위해서 2차 인구조사를 시작합니다. 인구조사를 시작하는데 가만 보니까 슬롭브핫이라고 하는 므낫세 지파의 그 사람의 집에는 아들이 없는 겁니다. 쭉 계보를 조사하고 족보를 조사하고 남자들의 수를 계수하는데 이 집안에는 남자가 없어서 보고할 게 여자들밖에 없어요. 이 집에는 기업 없음이라고 중동 지역의 4,000년 역사 속에 당연히 그건 받아들일 수 있는 일입니다. 여성들에겐 기업이 없다는 것. 4,000년 역사 없어요. 그런데 이 딸들이 모세 앞에 대담하게 나아갔습니다. 이런 일은 거의 없는 일입니다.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아가서 우리에게도 상속권을 주십시오. 총리님, 우리에게도 상속권을, 우리 집에 남자가 없습니다마는 왜 남자가 없다고 상속권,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왜 상속권이 없어야 됩니까? 상속권 주십시오. 이건 콧방귀도 낄 수 없는 얘기입니다. 백부장들과 천부장들과 그리고 여기 기라성 같은 교회 내에 수많은 시스템과 당회와 운영위원회와 그리고 제직회와 수많은 제도들이 뚫고 이거를 어떻게 이 4,000년 동안 유지해온 이 전통을, 이 규칙을 깬다는 겁니까? 이 규례를. 법인데 이거는. 이거 법이에요. 못 깹니다. 근데 슬로브핫 딸들이 과감하게 나가서 우리도 기업을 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지금 4000년 동안 우리가 공동체를 형성한 이후에 이런 일은 없어. 안 돼. 끝났어. 그렇다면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말할 사람 없습니다. 근데 모세가 이 제안을 보고를 한낱 이 몇 명의 여성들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대단한 지도자죠. 이 거대한 250만 명의 사람들을 이끄는 조직의 리더가 그 소수의 몇 사람의 이야기를 묻혀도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고 강력한 카리스마를 갖고 있는 모세인데 그 이야기를 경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느꼈을 겁니다. 아, 시대가 바뀌었다. 여러분, 모세가 왜 이야기를 신중하게 들었겠습니까? 저는 이 성경을 연구하면서 성경에 그렇게 기록된 건 아니지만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묻고 그는 지금부터 딸들에게도 유산을 기업을 배분한다. 이것을 지금부터 규례로 삼는다라고 법을 바꿉니다. 법을요. 왜 그랬을까 하는 걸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주 예리한 지도자입니다. 모세는. 보십시오. 20살 이상 되는 사람들은 가데스바네아 사건 불순종 때에 다 하나님이 이 40년 동안 광야를 돌면서 다 죽게 했습니다. 자연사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20살까지 있었던 사람들이 최대 40년 동안 있으면 60살이 되었거나 1살 되었던 사람은 최대 40이 되었거나 세대가 완전히 바뀐 겁니다. 지금요. 30, 40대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 시대가 지금 온 겁니다. 하나님이 이 세대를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다 모세를 포함해서 다 죽게 만든 거예요. 보니까 이 문제는 딸의 문제가 아니라 세상이 바뀌었고 가치관이 바뀌어서 여성에게도 상속을 요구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 이 젊은이들의 새로운 세대가 출현을 했구나. 신세대가 문명의 새로운 출현을 했다라고 MZ세대의 출현에 대해서만큼이나 놀라운 변화가 찾아온 시대를 읽었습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기성세대에 갖고 있는 모든 생각을 가지고 따라와 라고만 해서는 안 되겠다. 빨리 적응하자 하고 4,000년 동안 가졌던 법을 내려놓고 여성에게도 허락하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도 당회장입니다. 규례 하나 바꾸는 것, 결의 하나 바꾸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여기 계신 지도자들께서 다 리더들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4,000년 동안의 그 문화와 관습과 전통과 모든 것들이 견고하게 틀을 이루고 있는 남성 위주의 사회에서 여성들에게 이걸 바꾼다면 어마어마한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그런 거 시대를 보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여자냐 남자냐만을 보고 있을 때 이분은 세대가 바뀌었다. 새로운 인류가 지금 출현을 했다. 어느덧 40년을 살다 보니까 세대들이 바뀐 겁니다. 아니 20대, 30대, 40대가 지금 등장을 한 겁니다. 아, 이거는 이들이 갖고 있는 사고는 이런 거구나. 우리 때는 이걸 당연히 받아들였는데 이 지금 세대는 바뀌었구나. 그래서 모세가 과감하게 회의를 주관하고 하나님께 물어서 여성에게도 상속한다라고 규례를 바꿉니다. 이 유연성이, 이 혁신성이 결국 모세의 리더십의 대표성인 사건이 슬로브핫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가 이 사건으로 살았고 여성이든 남성이든 똘똘 뭉쳐서 모압 평지를 넘을 때 일사불란하게 넘어갑니다. 제사장들의 법궤 뒤를 따라서 흐르는 강물에 넣어라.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그들은 일사불란. 왜요? 이미 모세가 거기에서 새로운 문명의 출현인 이 신세대 MZ세대들을 읽고 그들을 다 끌어안았고 포용했기 때문에 마음이 나뉘고 공동체가 나뉠 겨를이 없었던 겁니다. 정말 멋진, 밤새 밤새 읽어도 가슴이 지릿한 리더의 멋짐이 폭발이 모세의 이 장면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이미 기득권이 되었는데 우리가 정말 따라오는 세대와 새로운 시대, 지금 새로운 세대를 문명의 신문명의 출현이라고 말합니다. 어마어마한 우리와의 가치관과 생각의 차이가 지대한데 이것을 그대로 방치해 둘 것인가 끌어안을 것인가, 우리에게는 정말 뜨거운 문제가 지금 대두되고 있는데 논의만 하다가 그들이 교회 밖으로, 가정 밖으로 나가도록 둘 수 없다는 겁니다. 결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리더들은 과감한 모세처럼 어떤 액션이 이제 있을 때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애들이 떠나간다, 주일학교가 없어져간다, 어떨 거냐고 논의는 수도 없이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논의하고 있고 세미나 때마다 논의하고 있고, 그러나 우리 리더가 바뀌면 이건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문제입니다. 우리 리더들이 모세처럼 이 문제를 어떤 일이 있어도 기득권을 내려놓고 끌어안으려고 한다면 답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마치려고요. 이런 얘기를, 이런 부드럽고 웃기는 얘기를 많이 해야 시간을 끌어도 괜찮은데 이런 딱딱한 얘기 오래 하면 나중에 저 뒷담화 얼마나 받는지 모릅니다. 아니, 그 양반이 와가지고. 여러분, 여기 계신 우리 지도자들께서 다 면면이 뵈시면 정말 노회와 사회와 모든 곳에 훌륭한 지도자들이십니다. 감히 저 같은 사람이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기도 송구할 만큼 훌륭한 분들이 계시는데 거기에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모이셨으니 또 새로운 문물의 출현처럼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부르셨으니까 저는 부르심에 오늘 이런 정도의 도전이라도 드리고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 하고 모세의 리더십을 통해서 이 혁신, 과감한 우리 기득권을 내려놓는 혁신을 통해서 우리가 섬기는 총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우리가 섬기는 지역사회와 모든 공동체의 대한민국의 저출산, 저출생의 문제와 또 갖가지 모든 문제들이 우리로부터 새롭게 변화가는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의 크고 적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혁신을 시도할 때에, 과감하게 기득권을 포기할 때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거대한 선한 영향력의 태풍이 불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으로 우리가 교회와 우리 공동체와 사회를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족한 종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훌륭하게 사역하시고 또 훌륭하게 목회하시고 교회를 섬겨가시고 서 있는 그곳에서 리더십을 발휘하시는 리더자들이시지만 오늘 부족한 종을 통하여 또 주시는 말씀들이 유익이 있으시거든 하나님 앞에 품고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시는 큰 도전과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해가 끝날 때까지 함께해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